어떻게, 어떻게 김준홍이랑 송범근 바뀐 거 빼고는 도대체 교체를 안 가져가냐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그 지금까지 이 대표팀 감독님을 하신 분들 중에 이거를 자주 교체를 가져간 분이 잘못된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들 대표팀은 얘 써보고 오늘은 얘 써보고 내일은 쟤 써보고 하는 곳이 아니에요. 왜 아니냐면 모여서 훈련을 오랜 기간 동안 할 수가 없고요. 많은 분들이 항상 얘기하시는 것 중 하나가 왜 plan B가 없냐라고 하는데, plan B가 있는 순간 대표팀은 망한 거라고 봐요. 저는 A는 확실히 하는 게 맞고 본인들이 추구하는 방향성 하나를 꾸준히 밀고 나가면서 그거를 완벽하게 만드는 게 제일 먼저지, 막 새로운 거 계속 도전하는 곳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대표팀 명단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얼마 전에 대표팀 명단이 나오게 됐죠. 피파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 아시아 이 차 예선을 앞두고 스물세 명의 명단이 발표가 됐는데, 이제 골키퍼에는 뭐 김승규, 송범근, 조현우 선수가 그대로 뽑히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좀 변화가 있는 거는 송범근 선수가 김준홍 선수 대신에 선발이 됐다라는 것. 그래서 대표팀에 다시 오, 육 개월 만에 복귀를 하게 된 송범근 선수를 볼 수 있고, 수비 라인은 이제 뭐 똑같아요.
김민재, 김영권, 김진수, 김태환, 설영우, 이기제, 정승현 선수가 뽑혔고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볼 수 없는 선수는 김주성 선수입니다. 에프씨 서울에서 뛰고 있는 김주성 선수가 어떻게 보면은 지난 경기에서 김민재 선수가 나가면서 교체로 들어왔고요. 한 십오 분 정도를 베트남전을 뛰었는데 그 베트남 경기에서 아쉬운 면모를 좀 보여줬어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이제 K리그와 대표팀이 주는 무게감의 차이일 텐데, 베트남을 상대로 우리가 좀 약간 많이 일방적인 경기를 했고 경기를 컨트롤하면서 경기를 가져갔는데도 불구하고 김주성 선수가 이제 들어왔을 때, 야, 이게 확실히 대표팀은 쉽지 않구나라는 것을 좀 느끼게 해주는 경기이지 않았나, 이거를 여러분들 우리가 좀 느낄 수가 있었고요. 미드필드 지역에는 문선민, 박용우, 손흥민, 이강인, 이순민, 이재성, 정우영, 홍현석, 황인범, 황희찬 이렇게 이렇게 뽑히면서 아무런 변화가 없고요.
여기도 큰 변화가 없습니다.
공격진에는 뭐 항상 변화가 없죠. 오현규와 조규성, 황의조 선수가 뽑히면서 대표팀 명단이 스물세 명으로 이렇게 확정이 되었습니다.
일단은 뭐 우리나라 대표팀 명단을 보면은 공격 라인 세 명은 솔직히 아시아의 어느 국가랑 비교를 해도 솔직히 전혀 밀린다는 생각이 안 듭니다. 근데 그냥 제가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미드필더 라인에 문선민, 이순민 선수를 제가 뭐 비판하거나 이런 의도는 전혀 없지만, 지금 최근에 이제 뭐 이순민 선수의 경쟁자로 얘기를 하자면은 전북현대 박진섭 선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계속 얘기했었던 큰우영 선수도 있고, 그리고 백승호 선수도 있는 이 상황에서 이순민 선수가 어쨌든 베스트 십일에 들어가는 선수는 아니다 보니까 요 부분에 있어서는 백업 자원은 아마 실험을 좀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순민 선수가 또 뽑히게 됐고.
근데 반대로 생각을 하면 경기를 잘 안 뛰는 선수잖아. 백업 자원이잖아, 이 선수가. 근데 백업 자원이기 때문에 이 선수를 테스트해봐야 된다는 건 나는 논리적으로도 안 맞는 것 같아.
음.
왜냐면 이 선수도 지금 경기를 못 뛴 상태에서 이 팀에 들어와가지고 연습을 하고 계속 전술을 맞춰보고 훈련을 했을 거 아니야.
네.
근데 여기서 이 선수를 또 빼고 새로운 선수를 뽑아. 그럼 걔는 또 이 팀에 대한 전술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잖아.
그럼 또 그거를 익숙해져가는 과정이 필요하고 이런 상황이 있는데 굳이 이순민이나 문선민을 뺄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문선민은 뭐 구십이 년생이고 주전이 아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다음 월드컵을 바라봤을 때 어, 선발로 안 뛰는 이 선수를 이 나이에 데려갈 필요가 있냐라고 이야기도 할 수 있겠지만, 뭐 반대로 보면은 뭐 손흥민 선수랑 결국 동갑이기 때문에 어, 문선민도 안 뽑기는 애매하지 않나. 경기력을 잘 보여주고 있고, 어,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이야기하는 것 중 하나가 이거예요. 와, 대표팀 어떻게 명단 바뀌는 게 아무것도 없냐, 어떻게, 어떻게 김준홍이랑 손범근 바뀐 거 빼고는 도대체 교체를 안 가져가냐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그 지금까지 이 대표팀 감독님을 하신 분들 중에 이거를 자주 교체를 가져간 분이 잘못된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들 대표팀은 얘 써보고 오늘은 얘 써보고 내일은 쟤 써보고 하는 곳이 아니에요. 왜 아니냐면 모여서 훈련을 오랜 기간 동안 할 수가 없고요. 많은 분들이 항상 얘기하시는 것 중 하나가 왜 plan B가 없냐라고 하는데, plan B가 있는 순간 대표팀은 망한 거라고 봐요. 저는 A는 확실히 하는 게 맞고 본인들이 추구하는 방향성 하나를 꾸준히 밀고 나가면서 그거를 완벽하게 만드는 게 제일 먼저지, 막 새로운 거 계속 도전하는 곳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클린스만 감독님이 계속해서 지속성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을 했었어요. 예, 대표팀은 지속성이 있어야 된다고. 근데 이제 지금 많은 기자님들이 기사를 내고 있는 비판하는 부분 중 하나가 이기제 선수나 김태환 선수의 선발 여부에 대해서 엄청 말이 많아요. 그래서 이기제 선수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염기훈 감독 대행으로 수원이 변화를 주고 난 뒤로 주장직에서도 지금 사실상 박탈이 됐고, 그리고 최근 경기들에서 거의 뛰지를 못했다. 근데 왜 이 선수를 선발했냐라는 말들이 엄청 많고, 어, 김태환 선수도 마찬가지로 울산 현대에서는 오른쪽에 설영우, 왼쪽에 이명재가 주전이고, 김태환 선수가 뭔가 아침 경기나 아니면 다른 컵대회 경기를 주로 나오거나 혹은 뭐 설영우 선수가 아시안게임을 갔을 때 조금 뛴 게 전부인데 저희 나이가 많은 김태환 선수를 왜 자꾸 뽑냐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안 뽑으면 누구 뽑아?
그래서 이제 대표팀에 뭐 안현범 선수도 실험을 해봤고 여태껏 몇몇 선수들을 실험을 해봤지만 뭐 솔직히 엄청나게 좋은 활약을 했다라고 하기는 애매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김태환, 이기제를 어쩔 수 없이 뽑은 부분도 있고.
아니 어차피 안현범 선수는 여러분들 제가 뭐 개인적으로도 조금 이렇게 이제 친분이 생긴 선수이긴 하지만, 안현범 선수가 대표팀에서 경기를 뛸 때 안현범 색깔에 맞지 않는 경기를 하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안현범 선수가 제대로 된 활약을 펼칠 수가 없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안현범 선수가 안 뽑히고 있는 것도 이해가 되는데, 그와 동시에 전북에서도 안현범 선수가 좀 공격적인 역할을 많이 맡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뽑기가 되게 애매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해요. 현재 이 스쿼드에서 안현범을 뽑으려면 문선민을 떨어뜨리는 것밖에 없어. 정우영이나.
네, 근데 안현범 선수가 지금 좀 다쳐가지고 에프에이컵 결승도 결장을 했고 요번에 안 뽑히는데 아마 부상도 좀 이유가 있지 않을까 하는데 김문환이 안 뽑히는 거에 대한 얘기가 많아요.
어. 음. 뭐 김문환이 내가 최근에 봤던 경기를 봤을 때는 막 언더래핑도 많이 나가고 안쪽으로 들어와서 인버티드 풀백처럼 뛰면서 약간 진첸코처럼 약간 뛴다는 느낌 좀 많이 받았는데, 아 잘해요. 잘하는데 뭐 이 선수는 사실상 삼월 이후로부터 뽑힌 적이 없기 때문에 이 선수에 대해서는 뭐 더 이상 언급을 하는 게 조금 의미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왜 김문환이 애초에 떨어졌냐, 이것도 되게 중요한 관건인 것 같은데,
근데 이 정도면은 김문환 선수가 가진 그 스타일을 별로 클린스만호에서 선호하지 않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좀 더 파워풀하고 힘이 있는 풀백을 원하는 게 아닐까.
근데 그렇다고 하면 설영우가 더 파워풀하고 힘이 있는 풀백은 아니잖아.
그쵸. 음, 김문환 선수 안 뽑히는 거에 있어서는 저희도 좀 의문이 많이 남기는 해요.
어 근데 안 뽑는 거에 있어서 뭐 어쨌든 간에 설영우도 계속 잘해주고 있으니까 뭐 그거에 대해서는 뭐 그러려니 할 수 있다라고 하고, 이기제 선수도 여러분들 얘기가 많잖아요. 삼성에서도 못 뛰고 있는 이 선수 왜 뽑냐. 근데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지만 소속팀에서 뛰고 있고 안 뛰고 있고 이건 여러분들 중요하지 않아요. 옛날에 흔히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것 중 하나가 뭐 포돌스키 같은 선수들이 아스날에서 주전으로 안 나오고 있어도 독일 월-, 대표팀에 맨날 뽑혀가서 독일 대표팀 가면 날라다닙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크게 우리가 뭐 아 소속팀에서 못 뛰는 선수 왜 뽑냐 이건 아닌데, 이게 선수가 그러면 대표팀에 왔을 때 날라다니냐? 어 날아가죠. 날라다니는 게 아니라 날아가요. 어 이게 선수가 들어와서 그렇게까지 잘하고 있진 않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좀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이기제 선수도 좋은 선수고 정말 축구를 잘하는 선수지만 이기제 선수가 대표팀에서 보여주는 영향력을 봤을 때는 베트남전만 봐도 김진수가 잠깐 교체해서 들어온 후반 사십오 분이 확실히 이기제 선수보다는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걸 보여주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것도 언제까지 김진수 왼쪽 백 쓸 거냐라고 이야기하는데 김진수만한 선수가 그만큼 없다는 겁니다.
음.
그만큼 우리나라의 이 스쿼드 풀백 자원들 뽑을 만한 선수들이 많이 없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여기에 이제 들어갈 수 있을 만한 풀백 후보는 어떻게 보면 광주에서 이번 시즌 활약을 보여줬던 이민기 선수라든가 두현석 이런 선수들인데, 어떻게 보면 이민기 선수는 이제 또 부상을 당하면서 현재 또 못 돌아오고 있는 상태이고, 그다음에 두현석 선수도 뭐 안 뽑히는 거에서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바라보면 그냥 그냥 뽑힐 만한 선수들이 다 뽑혔다, 이렇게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싶어요.
박지수 선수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박지수 선수는 중국 가서 안 뽑는 것 같아. 이해가 안 돼. 박지수가 지난 유월 달에 김민재가 훈련소 들어갔을 때, 야 이게 진짜 김민재가 훈련소에서 탈영해서 나왔나 싶을 정도로 헤어스타일부터 경기 플레이하는 모습이 비슷했는데, 아, 그냥 김민재 선수가 정승현을 편애하는 것 같아.
음.
내가 봤을 때 김민재가 어쨌든 간에 그 옛날에 그 쿠팡 플레이에서 운영을 했던 로드 투 카타르 다큐 보면 그때부터 정승현 선수가 김민재 선수랑 꼭 같이 한번 뛰고 싶다 뭐 이런 얘기도 했고, 뭔가 둘이 굉장히 친한 것도 보여주면서 클린스만 감독 스타일을 바라봤을 때 민재야 너가 누구랑 뛰기 제일 편하냐? 어, 저 승현이요. 아, 그럼 승현이랑 뛰어라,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김민재 선수를 어차피 중점으로 이렇게 대표팀 수비를 개편하니까, 그러니까 박규현 선수에 대한 얘기들이 많은데, 박규현 선수는 솔직히 뭐 냉정하게 말씀드리면은 당장 이 스쿼드에 들어오는 게 쉽진 않아요. 어, 한 번의 기회를 지난 유월에 받았으나 그때 뭔가 엄청나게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지는 못했고, 그리고 솔직히 뭐 리그가 분데스리가 삼 부 리그이기 때문에 좀 더 봐야 된다. 그 그렇게 치면은 뭐 이현주 선수나 분데스 이 부에서 뛰는 선수도 지금 뽑히지 않고 있는 이 상황에서 과연 이 삼 부 리그에서 뛰는 선수를 우리가 무조건 뽑아야 되나? 라고 하면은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바라봤을 때 우리가 이제 클린스만을 보면서 여러분들 저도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요. 이제 클린스만을 바라보면서 야, K리그 진짜 더럽게 안 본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과 동시에 이 감독이 K리그를 왜 안 보는지도 알겠다라는 생각도 동시에 좀 드는 것 같아요. 왜 그런 생각이 드냐면 이게 이제 잘하고 있다라는 게 아니라 어차피 본인이 뽑을 선수들은 정해져 있고 본인이 해외파 위주로 뽑을 거고, 현재 뽑힌 국내파라고 치면은 뭐 문선민 선수, 이순민 선수, 그 다음에 정승현 선수, 설영우 선수, 이기제 선수, 김태환, 김진수, 김영권 이런 뭔가 국내 리거에 뽑히고 있는 선수들은 애초에 자기가 뽑던 사람들을 뽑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승현. 음.
그러다 보니까 K리그를 보는 것보다 해외 나가서 김민재 경기 한 경기 더 보고 손흥민 경기 한 경기 더 보는 게 본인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 내 생각에.
수비 라인을 제외하면은 앞쪽 라인은 거의 다 이제 해외파예요. 어, 이, 이게 우리나라가 그만큼 스쿼드가 세졌다라는 증거이기도 하고 예전이랑 많이 바뀌었죠.
두 명 빼고 다 해외파요. 음.
더 이상 공격 지역에 한국 선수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한국 K리거 선수들을. 음.
음, 진짜 이게 여러분들 많이 우리나라가 세졌다라는 걸 볼 수 있고요. 이번 다가오는 싱가폴전이랑 그 다음에 중국전이 있는데 이 두 경기 다 아마 이길 거예요. 뭐 옛날에 중국 막 이렇게 우리가 중국 만나서 더티 플레이 뭐 어떻다 저떻다 하는데 최근에 열렸던 아시안 게임만 보셔도 아시잖아요.
네.
뭐 홈이고 중국이 아무리 더티하게 해도 수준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걸 볼 수가 있었고, 이게 성인 레벨로 오면 여러분들 중국과 우리나라의 차이는 더욱더 나면 더 나지 안 나지 않습니다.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것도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고요.
일본도 요번에 선발 그 명단이 나왔습니다. 아, 나왔는데 뭐 미토마부터 시작해서 마에다랑 모든 선수들이 다 뛰기 때문에 아마 이번 이제 아시안컵 이 차 예선 이 이 연전이 끝나고 나면은 사실상 이제 큰 뭐 경기들이 없어요.
음.
일월 달에 이제 곧바로 카타르로 가야 되기 때문에 아마 이게 이제 이 선수들의 마지막 공식전이 되지 않을까.
아시안컵을 바라봤을 때 우리나라가 우승이 가능하냐라고 하면 여러분들 저는 우승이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현재 아시안컵에서 우리나라를 대적할 수 있는 팀은 냉정하게 일본밖에 없어요. 우리가 뭐 지금 팔 강인가에서 아마 이란을 만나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 이란 만나도 그 이란이 옛날에 그 이란 느낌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아시아 국가들이 우리나라랑 일본은 막 계속해서 막 이렇게 막 미친 듯이 성장을 하면서 쭉쭉쭉쭉 올라가고 있는데 나머지 아시아 국가들이 못 따라온다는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여러분들.
음, 사우디도 저번에 평가전 하는 걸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세다라는 생각은 솔직히 안 들어요, 여러분.
어, 뭐 만치니가 갔고 만치니 감독이 가면서 뭐 더 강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만치니에게 아직 시간이 너무 부족하고요, 여러분들. 사우디는 르나르 때 봐서도 알겠지만 결과론적으로 월드컵에서도 아르헨티나를 잡았지만 그 이후로 그럴싸한 경기를 못 보여주면서 여러분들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호주도 있는데 호주도 사실 우리가 옛날에는 호주를 생각하면 여러분들 막 비두카도 떠오르고 호주 하면은 팀 케이힐도 떠오르고 또 해리 케이힐도 떠오르고 뭔가 이런 정말 탑급 선수들이 많이 떠올랐어요. 호주를 우리가 생각해보면. 근데 지금 호주를 딱 생각해서 야, 호주 선수 중에 좋은 애가 누가 있지? 하면은 없어요.
냉정하게 세계 사 대 리그에서 잘 뛰고 있는 선수가 있냐라고.
옛날에 이청용 선수랑 같이 뛰었던 예디낙, 크리스탈 팔레스에서 같이 뛰었던 예디낙 정도 말고는 야, 막 이렇게 우리가 막 와 이렇게 생각하는 선수가 별로 없어요, 여러분들.
음. 에, 미드필더. 음.
진짜 그러다가 조만간 샘 해밍턴이 뽑힐 수도 있다. 어, 이렇게 바라보는 게 맞는 것 같고,
호주의 현재 최고의 아웃풋은 호, 포스테코글루죠.
에, 이제 여러분들 진짜 호주 생각하면 포스테코글루밖에 생각이 안 나요, 이제.
어. <laughs> 호주 축구계 어, 뭐 K, 팀 K 이런 선수 있지만 현재 우리나라 팬들한테 제일 호주 사람 중에 축구 하면 떠오르는 사람은 포스텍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음.
어.
제가 봤을 때 이번 아시안컵에서 최고의 복병은 저는 유에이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아, 벤투가 있는.
벤투가 간 유에이이가 최근에 경기 뛰는 거나 이런 경기력을 봤을 때 잘 하더라고요. 어, 아래서부터 로우 빌드업 가지고 가면서 코스타리카인가 누구 막 대가리 부시는 거 보니까 벤버지의 유에이이가 이번 아시안컵에 좀 복병이 될 수 있다라는 것과 동시에 반대로 바라보면 벤투가 처음에 부임을 했을 때 아시안컵을 바로 나갔는데 그때 또 성적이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았어요.
음.
그리고 벤투의 축구는 어떻게 보면 사 년의 프로젝트고 벤투는 많은 시간을 가지고 이제 경기를 가져가는 감독이다 보니까 시간이 필요한 감독이죠. 그렇기 때문에 벤투가 성적을 낼 수 있을지 없지는 이번 아시안컵에서 바라보기는 좀 어려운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벤버지가 한국을 일단 잘 알잖아요. 흥민이를 어떻게 하면 잘 막을 수 있는지, 희찬이가 어떻게 하면 햄스트링이 아픈지, 민재가 어디가 불편한지, 강인이가 어떻게 해야지 강인이를 뭐 활용을 못하게 할 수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한 데이터 축적이 많기 때문에 또 대한민국과 벤투의 유에이이가 만나게 된다면 무서워질 수는 있어요.
어디가.
그리고 심리적인 부담감이라는 게 있는데 선수들도 벤투를 너무나도 사랑했고 벤투 감독님을 너무나도 존경을 했잖아요.
네.
근데 그 시점에서 벤투를 상대편으로 만나게 된다면 좀 많은 감정들이 오가면서 선수들도 조금 흔들릴 수 있다. 근데 여기서 막 손흥민이 오른쪽에서 치고 나가고 있거나 황희찬이 치고 나가고 있는데 벤투가 흥민아 뛰지 마! 이렇게 만약에 얘기를 하면은 손흥민 선수도 사 년 동안 이제 들었던 게 벤투의 얘기다 보니까 승만이 형이 얘기하는 것보다 벤투 말을 더 잘 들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 막 무리뉴가 레알 마드리드랑 인터밀란인가 어디랑 바르셀로나 뛸 때 과르디올라가 이제 막 즐라탄한테 얘기하고 있으면 무리뉴가 가가지고 야 라탄아, 야 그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지시해가지고 막 즐라탄이 웃었던 그런 장면처럼 뭐 그런 재밌는 그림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표팀이 이제 마지막 퍼즐은 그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공격형 미드필더 이강인은 더 이상 대표팀에서 활용하기보다는 우측으로 뺐고, 이제 과연 공미 자리에 손흥민 선수냐 아니면 이재성 뭐 이런 선수로 가고 손흥민 선수를 원톱으로 올리냐 아니면 조규성 선수를 원톱으로 기용을 하냐, 이게 아마 이제 대표팀의 마지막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한 퍼즐이 되지 않을까.
네, 지금 여러분들 냉정하게 이 명단을 바라봤을 때 저는 스타팅 라인업 정해져 있다 봐요.
저도 정해져 있죠.
골키퍼의 김승규고요.
왼쪽 백에 이거는 예측 못해요.
왼쪽 백에 이기제야.
김진수가 아니라 이기제.
아, 이기제 뛸 거야, 승만이 형은.
어, <laughs> 김민재
이기제 뛸 거고, 김민재랑 정승현 나오고, 우측에 설영우 나오겠죠.
오른쪽
그 다음에 미드필더에 박용우 선수가 수비형으로 나오고, 황인, 아니야, 이게 내가 봤을 때 이재성, 손흥민이 나올 거야.
미드필더 박용우, 황인범. 황인범, 홍현석을 다 안 쓴다?
이재성, 손흥민 나오고, 왼쪽에 황희찬, 오른쪽에 이강인, 공격수에 조규성, 이렇게 나올 거야.
그 자, 일 번 라인업은 요거고요. 만약에 손흥민을 원톱으로 쓰고 싶다.
안 써, 승만이 형.
알겠습니다.
음, 승만이 형이, 왜냐면, 아니, 그러면 솔직히 이번 대표팀에 시월달에 소집되기 전에 손흥민이 공격수에서 좋은 활약을 펼쳤잖아.
예. 네. 네.
근데 베트남이랑 뛸 때 그러면 첫 번째 경기는 조규성을 포드로 올렸으니까 튀니지전 때.
튀니지. 예.
그럼 두 번째 경기 때는 손흥민 톱을 실험을 해볼 만은 했어. 근데 안 하잖아.
아, 그쵸.
그래가지고 승만이 형은 약간 손흥민을 원톱으로 써서 이렇게 쓰기보다는 조규성을 앞에 나와가지고 조규성이 헤딩 싸움하면서 싸워주고 그 떨어지는 걸 손흥민이 가져가는 게 더 매력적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
프리롤로. 야, 그럼 이번에는 황인범이랑 홍현석 둘 다 선발로 못 나온다.
근데 황인범이 어쨌든 간에 최근에 챔피언스리그 보면 공수 조율 자기가 다 하고 어 즈베즈다에서 진짜 잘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예. 어제도 뛰었어요. 어. 어.
근데 이 황인범도 밀린 것 같아요, 이제 대표팀에서. 아, 왜냐면 손흥민을 공미로 내리는 순간 많은 선수들이 가슴이 아픈 거거든요.
어. <laughs> 많은, 많은 희생자가 <laughs> 나오기 시작한.
아니, 어쩔 수 없어. 손흥민이 공격수에 있어, 있거나 왼쪽 윙에 있으면 왼쪽 윙으로 가면 그냥 시찬이 형 한 명만 고통스러운 것 뿐이고, 그 다음에 공격수로 가면은 조규성 선수 한 명만 고통스러운 건데, 손흥민을 공미로 내리는 순간 많은 선수들이 고통스러워지는 거거든.
예. 음. 음. 홍현석, 황인범 뭐 이런 선수들이 결국에는 예.
음, 이재성도 거기에 포함이 될 수도 있고, 근데 이재성은 또 최근에도 헤딩골 결승골을 넣었잖아.
예.
그러다 보니까 내가 봤을 때는 이재성, 손흥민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우측에는 이강인이 나오고 왼쪽에는 황희찬이 나오면서 그냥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리고 자꾸 그 수비형 미드필더에 박용우 선수 자리에 황인범을 넣어라, 홍현석을 넣어라라고 하시는데, 이게 축구라는 게 그 밸런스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로스토프 치크를 보면서 그 피지컬이 주는 중요성을 저는 뼈저리게 느꼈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난 새벽에. 그래서 이 수비형 미드필더, 특히나 원볼란치에서 뛰는 이 자리에 뛰는 사람들은 피지컬이 좋아야 돼.
아, 근데 나는 황인범이 박용우 선수보다는 그 자리에서 잘할 것 같긴 해.
아, 볼 플레잉은 훨씬 잘할 것 같아.
아니, 수비적인 것도, 그러니까 헤딩 싸움은 박용우가 많이 이기겠지만 뭐 뒷공간 커버한다든가 따라가준다든가 이런 거 맨시티전 때 황인범이 커버해주는 거 보면은 풀백들 나갔을 때 그 사이사이 따라가가지고 태클 놓는 거 보면 맨시티 애들 다 따라가면서 태클 하더라고.
어,
나라면, 내가 감독이라면 나는 거기 황인범 쓸 것 같아. 근데 이거는 뭐 개인의 생각 차이지.
음, 취향이죠, 취향.
어, 취향 차이고 생각 차이인데.
그쵸, 뭐 우가르테를 거기 쓸 수 있는 거고, 뭐 더 피지컬 좋은 선수를 쓸 수도 있는 거고, 파비앙 아르시를 쓰는 것도 있는 것처럼. 근데 황인범도 나쁘진 않다. 왜냐면 우리나라가 아시안컵 나가서 좀 더 주도하는 경기를 하게 되면 어차피 수비적인 거는 크게 많이 요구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재밌는 여론 중 하나가 여러분들 지금 엔리케가 욕을 많이 먹고 있어요. 엔리케가 강인이를 왼쪽에 쓰고 엔리케가 이제 막 이강인 선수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희 그 이강인 후토크 댓글에 달리는 것 중에 가장 이제 소름 돋는 댓글이 야, 엔리케야, 너는 스마니보다 못한 놈이다.
클린스만이 이강인을 제일 잘 쓴다.
어, 어, 이런 댓글들이 달리면서 야, 이게 경기를 보다 보니까 알고 보니 스마니가 명장이었구나라는 댓글들이 달리고 있는데 진짜 이 말을 탁 치게 됩니다.
이게 도대체 어디서 <laughs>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이강인 선수가 본인이 뛰고 싶은 자리를 해달라고 해서 뛴 건데
진짜 이 말을 탁 치고 자다가도 소름이 돋더라고요. 그런 댓글들을 보면.
제가 봤을 때 그 분들은 그 국뽕티비를 보고 오신 것 같아요.
어,
어.
아니, 그거만 특별히 아니라 그냥 강인이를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강인이가 주전으로 뛰고 우측에 뛸 때 드리블도 잘 나오고 좋은 축구가 나오니까 그냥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네.